2월 19일 수요일 11시 16분입니다. 영하 1도고요. 영하 1도. 예. 따뜻하네요. 예. 콜 잡았습니다. 예. 아이콘 자동 배차로 들어갔고요. 예. 이쪽 장기동 케이카입니다. 케이카. 아, 케이카에서 비산동. 예. 차가 수동. 요즘 뭐 수동이면 막 엄청 강조를 하네요. 수동이라고. 할 수 있냐고 막. 아, 그래서 비산동으로, 예. 수동으로. 아, 수동은 진짜 한 10,000원 더 줘야 되는데. <laughs> 이제 몇 년 더 있으면 진짜 수동은 5,000원, 10,000원 더 줘야 되는. 네. 비산동 사실 4만원부터 떴는데 4, 5 됐거든요. 근데 뭐 수동이라서 더 준 것 같진 않고. 앞으로 이제 수동에도 프리미엄이 붙지 않을까. 점점 점점 더 운전하실 수 있는 분들이 줄지 않을까. 헛소리 해보고요. 예. 비산동으로 갑니다. 예. 벨로스터 N 수동이네요. N이네요. N. 예. 이런 것도 이제 뭐 가끔 몰면 재미가 있죠. 가끔. 예, 항상 몬다 그러면 좀 그러겠지만 가끔 이렇게 몰면 재밌습니다. 이런 수동은. 예. 아무튼 네, 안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잠시 후 시속 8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가속 한번 해볼까요? 이거? 어떤가? 아, 뭐. <laughs> 오, 이게 저속에서 저 RPM에서 이게 다르네. 좋습니다. 예, 좋아요. 예. 가던 길 갈게요. 12시 23분 비산동 도착했습니다. 며칠 전에, 엊그저께요? 예, 엊그저께가 맞나요? 예. 며칠 전에도 왔던 것 같은데, 여기 왔다가 화성인가? 예, 간 것 같은데 그게 엊그저께 맞나요? 아닌가? 네, 아무튼 이쪽에 또 왔고요. 뭐 오고 싶어서 온 건 아니고요. 예. 예, 콜을 주니까 온 거죠. 예. 아무튼 예, 이쪽 근처에서 예, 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1시 52분입니다. 아, 너무 오래 죽었습니다. 예, 1시간 반 정도. 콜이 뭐 많이 없어서 예, 그냥 자꾸 이동합니다. 예, 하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남으로. 예. 하남으로 갑니다. 예. 예, 콜이 너무 없어요. 예. 자, 3시 10분입니다. 도착한 지 한 15분 정도 지났고요. 예. 저기 대기하다가 예, 콜 잡았습니다. 아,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콜이 분위기가 뭐 하남도 딱히 좋지가 않네요. 예, 안양에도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콜이 뭐 없는 건 아닌데 콜이 뭐 들어가고 빠지는 게 이렇게 없어요. 예. 아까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예, 콜이 없는 건 아닌데 있지만, 예, 좀 콜이 좀 들어왔다 빠졌다 들어왔다 빠졌다 이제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좀 조용하면 콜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그냥 잡았습니다. 요거 착지 보고 이동합니다. 하하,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예. 이거 뭐 앉아서 근데 가만히 고사를 지내는 것보다는 조금씩 움직이면서 고사를 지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예. 광주로 갑니다. 예. 네, 광주 도착했습니다. 3시 59분이고요. 예, 3시 59분. 네. 어허, 내리자마자 콜이 있어서 콜 잡았습니다. 예. 한 2.4km, 3km 라이딩 해야 됩니다. 예. 쌍령리, 예, 대쌍령리, 예. 여기서 그냥 항동 갑니다. 예. 뭐 콜이, 예, 그냥 있는 거 잡고 가겠습니다. 항동 어제도 갔었는데, 오늘도 한번 또 갑니다. 이 시간에 또 어떨라나. 네. 5시 52분 하항동에 도착했습니다. 하항동. 네, 저 어제와 같은 곳, 예, 어제 왔던데. 네. 왔는데 어제는 김포 가는 콜이 있었는데 지금은 김포를 가고 싶은데 콜이 없어요. 예. 지금 좀 피곤하네요. 예, 이게 어제 한번 늦게 들어가서 늦게 자면 눈은 똑같이 떠져요. 눈은 똑같이 떠지는데 또 잠은 안 오고, 예, 잠을 한두 시간 더 자면 딱 피곤이 풀리는데 원래 뜨던 게 있으니까. 네. 그래서 좀 피곤하네요. 그래서 좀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일은 정상적으로 더 해야 된다고 생각은 드는데, 피곤하네요. 네, 일단은 좀 콜타임 보고 뭐 제 맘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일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안 한다 그랬는데. 아, 예. 김포로 왔습니다. 예, 택시 타고 왔어요. 예. 원래 투루카를 타고 오려고 했는데, 투루카가 없었고요. 그 신포동 주변에는. 예, 투루카가 없더라고요. 에헤. 그래가지고 택시를 타서 김포까지 가니까는 35,000원이 나오잖아요. 아, 참하고 갈 수가 있어야지. 그래서 인천 여기 앞에다가 떨궈서 톨비 2,100원 해갖고 2만원 나왔네요. 2만원. 네, 2만원에 여기 떨궈서 여기서 이제 라이딩해서 집에 가려고요. 예. 아, 오늘 뭐 좀 일하면, 예, 좀 더 벌 수 있겠지만, 아, 조금, 예, 피곤하고 해서, 예, 또 집에 빨리 들어가서, 예, 오늘 좀 일찍 자고 내일 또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자, 오늘이 며칠인가요? 예. 2월 20일 목요일 1시 30분 콜 잡았습니다. 이쪽 앞에 성머리에서 수원 가는 거 예약콜로 잡았습니다. 한 11시 넘어서 잡은 것 같은데, 아이고, 시간 금방 가네요. 예. 어저께는 일하다가 일하기 싫어서 쬐습니다. 일찍 째서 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째고 택시비도 원래 35,000원 나오는데 그냥 인천 끝자락에서 내려가지고 한 2만원 정도에서 퉁치고 <laughs> 라이딩해서 왔습니다.
이어서 200m 앞 우회전입니다.
아, 처절합니다. 예. 돈을 많이 벌었으면 뭐 택시비 뭐 35,000원 팡팡 쓰고 올 텐데, 예. 그러지 못했고요. 어저께는 뭐, 예, 그래서 그냥 오늘 영상에다가 같이 해서 어휴, 좁아. 어우, 씨. 어우, 씨. 야, 이거 차도 비싼 건데, 이거. 어우, 씨. 아우, 야, 이거. 아우, 이거 진짜. 아우, 피곤합니다. 이런 거 아주. 아우. 길이 왜 이렇게. <laughs> 아니, 뭐야, 여기 왜 이런 데로 오라 그런 거야, 얘. 어? 어? 어이. 이상하네. 예, 아무튼 저는 지금 수원으로 가고요. 또 수원으로 가서 콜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저께 일을 못했다는 죄책감으로, 예, 오늘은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어서 220m 좌회전입니다.
좀 늦게까지. 목요일이니까, 아, 예. 차는 뭐 안에서 이렇게 <laughs> 무지막지한 소리가 나지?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담아볼게요. 예. 다른 전기차에서 이런 소리, 테슬라도 이런 소리 안 나거든요? 인위적으로 만든 소리 같은데 한번 담아볼게요. 아, 소리가 담겼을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게 악셀을 굉장히 지금 살살 밟은 거거든요? 살살 밟은 건데도 이런 효과를 극대화 하려고 하는 건지 안에서 이런 인위적인 소리가 났는데 뭐 나쁘진 않네요. 예, 소리가 뭐 나쁘진 않은데, 예. 예, 소리가 무지막지하게 나네요. 예. 이런 소리. 예, 이렇게 소리가, 예, 또 다른 차에 비해서 과하게 나는데 뭐 소리가 듣기 나쁘진 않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40m 앞 좌회전입니다.
저 원래 이런 소리 좋아하거든요.
앞에 5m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 화물차에도 왜 그 리타더 있잖아요. 예, 리타더 땡기는 소리도 좋아하는데, 예, 그런 소리가 나네요. 마침 앞에 저 BYD 또 <laughs> BYD 또, 예, 중국 전기차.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우, 뭐 그래요. 예. 지금 가만 서 있을 때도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이건 인위적인 소리인데, 예.
좋네요, 소리. 2시 56분, 네, 수원. 이거 평동이라 그래야 되나요? 고색동이라 그래야 되나요? 여기를 뭐라고 해야 되나요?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중고차 엄청 많은데요. 야, 근데 선 넘었네. 기사님들이 172분 계시는 거 처음 봅니다. 예. <laughs> 대리탁송화 이후에 수원에 170명 넘게 계시는 걸 처음 봐요. 많아봐야 그냥 100명 전후였거든요. 와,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일단 저는 저 수원 시내 쪽으로 라이딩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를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콜을 잡기는 거의 불가능일 것 같은데, 가끔 근데 아이콘이나 콜만 하면 자동 배차를 주기도 하는데, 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성 쪽으로 가야 되나? 아, 어렵습니다. 예. 예, 3시 50분 콜 잡았습니다. 예. 원천동에서 장안면, 화성시 장안면입니다. 예. 아, 뭐 버스 정류장 데려다줘. 예, 써 있습니다. 아, 일단은 저기 평동 쪽에, 아, 거기는 콜을 몇 개 좀 똥콜이라도 좀 잡고 나가려고 노려봤는데 아예 잡을 수가 없네요. 덕당 하는데도 아예 잡을 수가 없어서 포기를 하고, 이쪽 인계동까지 나오니까 이제 원천동이 조금 가까워져서, 예, 한 2, 3km 라이딩해서, 예, 장안면으로, 화성시 장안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5시 15분 도착했습니다. 화성. 예전에 제가 그 밤에 왔던 데네요. 밤에 와서 포승으로 넘어갔던 데인데, 지금 또 포승으로 가겠습니다. 포승으로 뭐 향남 가는 버스가 있긴 한데 그냥 포승 쪽으로 가서 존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다리를 넘어가야 되는데 갑니다. 예. 5시 26분 남양대교 넘어왔습니다. 남양대교. 여기는 좀 화물차들이 많아서 사실 좀 이 전동이 타고 넘어오면 좀 무섭긴 합니다. <laughs> 근데 뭐 어떻게 해. 버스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예. 그 갓길이 그래도 조금 넓어서, 예, 뭐 화물차가 지나가도 뭐 조금 살 깐다는 거 말고는 넘어올만 해요. 아, 일단은 포승 쪽에도 뭐 지금 탁송콜이 없네요. 없어요, 포승에도. 일단 포승 가서, 예, 대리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8시 20분입니다. 3시간 넘게 죽었죠. 3시간. 와. 아니, 오늘 목요일이고, 포승에는 원래 항상 기사님들이 부족한 곳이거든요. 원래 집에 데려달라고 난리가 나야 되는데 지금 예, 8시 20분인데도 콜이 별로 없습니다. 처음에 그 식사동 떠서 잡았는데 취소됐고요. 그 다음에 7시 50분에 8시 반 출발. 이거 잡고 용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하, 야. 아, 무서워서 멀리 못 다니겠네, 이제. 이거 뭐. 옛날에 원주에서도 죽고, 야, 포승에서도 이거 못 잡았으면 뭐. 야, 근데 3시간을 죽어서 이걸 잡으려고 내가 3시간을 지금. 아, 어렵네, 어려워. 어려워요. 9시 29분 용산에 도착했습니다. 아하, 예. 방금 분은, 네, 아하. 술을 먹고 부르신 게 아니고 그냥 피곤해서 <laughs> 불러서 왔다고 합니다. 참. 아, 예. 저와는 다른 개념의 <laughs> 뿐이죠. 예. 아, 조금 피곤해서 불렀어요. 예. <laughs> 술을 먹은 게 아니에요. 예. 일단 여기는 용산이긴 한데, 그 용산역 쪽보다는 공덕이 좀 가까워요. 아, 저는 용산을 가고 싶은데 거기는 뭐 기찻길을 또 건너야 돼서, 예. 그래가 머니까 그냥 공덕 쪽으로, 예. 공덕 쪽으로 가서, 예, 복귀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오늘은 뭐, 예, 벌써 망각이죠, 망각. 이미 망했어. 예. 이미 망했어. 되돌릴 수 없어, 이제. 아, 야, 다시 생각해도, 야, 포승에서 3시간 죽은 거는, 아, 어렵다. 예. 오늘 뭐 늦게까지 콜이 뜰라고 콜이 안 뜬 건지 뭐 전 모르겠습니다. 저는 늦게까지 안 할 거니까. 예. 예, 아무튼, 네. 저는, 네. 뭐 콜은 뭐 계속 올리죠. 예, 별, 근데 영양가는 없어요. 예. 영양가가 없어요. 공덕 쪽 가서, 예, 복귀콜 노리겠습니다. 예. 예. 바로 콜 잡았습니다. 아, 콜만원에서 뭐 막, 예, 쓸데없는 것만 들어와서, 예, 짜증나던 찰나에, 예, 콜마너 자동 배차로 장기동, 예, 어우, 단가 좋죠. 예. 장기동 들어왔습니다. 장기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10시 28분, 예, 장기동에 도착했습니다. 예. 예, 그냥 마무리할래요. 집에 들어갈래요. 뭐 일도 없는데 뭐 보세요. 일도 없어. 예. 일도 없는데 뭐 일을 해요. 에휴, 재미도 없고. 예. <laughs> 아. 예, 오늘은 와, 그 포승에 갔는데 와, 거기서 3시간 죽었어요. 와, 근데 대리 좀 오래 해보신 형님들 알 거예요. 예. 포승에서 그렇게 죽을 수가 없는 데거든요, 원래. 아, 어렵네요. <laughs> 포승에서 죽고, 예, 썩도 죽었습니다. 예.
포승에서 죽고 썩도 죽고, 예. 그래서 오늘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다시 한번 파이팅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예. 뭐 일한 게 없으니까 뭐 멘트 할 것도 없네 이거. 아, 아무튼 포승 재미없네요. 예.